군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축구.
예, 축구입니다.
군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등병 때 연대장이 축구를 좋아해서
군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체육 활동은?
족구요.
여자들이 소개팅에서 가장 듣기 싫은 말은 뭘까요? 3위 축구 이야기, 2위 군대 이야기, 대망의 1위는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 군대 갔다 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는 이야기 바로 축구. 이것은 아니제. 그런데 요즘 군대는 축구가 전부가 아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더워도 너무 덥죠. 그런데 요즘 땡볕에서 누가 축구합니까? 요즘 군대는 PC방에서 축구합니다.
이제 PC방 안에 생겨서 이제 멀리 안 나가도 게임할 수 있고 더 밖에보다도 싸서 네, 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군대는 없었다. 바로 이게 요즘 군대 클래스. 양주에 위치한 제72 보병사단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군 복합문화시설 OCC, 올림픽 문화 콤플렉스입니다. 장병들 휴식 시간에 이제 축구만 하지 않습니다. PC방을 갑니다. 선임과 후임이 나란히 PC방에서 편을 나눠 게임도 하고요. 지겨우면 노래방에 가서 목 터져라 노래도 부릅니다. 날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노래 많이 하고 목 아프면 바로 옆 부대 카페에 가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요. 에너지 충전되면 이번엔 VR 게임 한 판 고!
우리 올림픽 문화 컴플렉스는 그 장병들과 그 군인 가족들의 복지 향상의 목적을 두고 만들어졌고 미래 장병들의 문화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올림픽 부대의 복합 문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영 내에 이런 복합 문화 시설이 들어선 것은 이번이 정군에서 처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말 밖에 나가지 않고도 병영 내에서 휴식 시간을 통해 이런 문화 시설을 즐긴다는 데 대한 아주 높은 그런 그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해야 하는데 군기강이 너무 해이해지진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올림픽 부대 장병들이 정군 최고 수준의 이런 복합 문화 시설에서 정말 기분 좋은 쉼을 통해서 좀 더 높이 도약하고 더 큰 전투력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군인 여러분, 요즘 군대 어때요?
자유와 책임인 것 같습니다. 개인의 자유를 보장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군대는 선진 병영 같습니다.
에너지도 뿜뿜, 전투력도 뿜뿜. 바로 이 맛에 군대 가는 거 아닙니까?